네, 안녕하세요. 박성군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클래시 오브 클랜인데요. 자, 근데 저는 오늘 좀 이거를 연달아서 좀 많이 할 거라서 퀘스트를 좀 깨보려고 합니다. 근데 밑에는 제가 못하겠고, 골드 저장소나 말회관은 안 되겠네. 그럼 저는 더 큰 금고 5레벨 두 개 있네요. 1레벨, 2레벨. 자, 이거 하나 1시간 걸리네요. 일단은 자, 됐네. 일단은 이거는 하나씩, 그거 하나씩 올리기로 하고, 자, 2분 안 돼. 이건 되겠는데? 이거 해볼까? 작은 거. 자, 작은 거. 자, 얘 오세요. 10초만 걸리죠. 제 500원. 얘 500원이죠. 자, 2, 1, 됐다. 자, 5. 자, 이제 4개 됐죠? 하나 더 없애면 된다. 자, 이거 없애줘. 자, 와. 자, 빨리 돼요. 오, 됐다. 오, 됐어. 오, 업종 달성 있네요. 자, 됐다. 와, 이걸 어떡해? 이거 다 없애잖아요. 이거 걸리려면 일십, 백, 천, 만 원이고. 이거를 업그레이드나 새로 많이 해야 되겠네. 됐어. 자, 이제 뭐하지? 퀘스트 보니까 일단 이거는 될 거고. 아, 해골이네, 야수가. 하나에 2,500원? 됐어. 그래, 네. 됐다. 그리고 우리 공격을 합시다. 근데 이렇게 하네. 이거 아닌데. 됐다. 훈련 완료.
이제 공격하러 갑시다. 아, 나 이거 못 깼는데. 자, 어떻게 할 거냐? 이거. 자, 됐다. 제지도 모르겠다. 아, 안 되겠네. 안 되겠다. 아. 와, 어떻게 만들 수가 있지? 아, 나 어떻게, 나 아수. 이게 뭐지? 아, 안 되겠네. 지금 4분 지났거든요? 아, 끝낼 수도 없고, 이게. 자, 4보죠. 지금 돈이 꽉 찼네. 이건 뭐야? 폭탄은 뭐야? 방어? 자원. 어? 하나 더 살 수 있다. 아, 근데 좀 하나 좀. 아, 맞다. 장인이 여기하고 이거 있네. 뭘 살릴 수가 없어. 와. 아, 이거 뭐야? 하트킨도 뭐야? 우와. 오, 신기하다. 쓰자. 됐다. 아, 돈도 사야 되는데 지금 못 사겠네, 진짜. 어잉. 이거 뭐야? 해봐야 되겠다. 여기. 여기. <laughs> 여기. 오, 됐다. 됐네요. 자, 지금 5분이죠? 할 수 없이 지금 끝내야 될 것 같네요, 지금. 자, 엄청 짧았지만 그래도 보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 추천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. 안녕.